네, 안녕하세요. 심은경입니다. <laughs> 네, 네, 긴장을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희주 역을 맡았고요. <laughs> 네, 희주를 연기하면서 음, 고민이 많이 되었던 게 바로 희주의 연기 톤을 어떻게 잡고 가냐였어요. 이제 이중성이 드러나는 캐릭터인데 이 이중성을 정말 극명하게 보이느냐 아니면 정말 당연하다고 생각하듯이 일상적으로 어, 물 흘러가듯이 그 캐릭터를 연기하느냐, 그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어, 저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희주는 후자 쪽이 더 가까워서 그렇게 촬영할 때도 연기를 하곤 했는데, 촬영하는 내내 계속 그 연기 톤에 대해서 제 스스로 고민이 너무 많았고, 아, 너무 약한가? 혹은 너무 세게 연기했나? 이 사이에서 굉장히 스스로 갈등도 많았고, 어, 어, 어떤 게 만, 캐릭터에 맞는 걸까라는 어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뭐 부담이라기보다는 제가 평소에 되게 도전하고 싶었던, 어, 장르의 한 장르가 또 스릴러였고요. 음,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고민했던 부분은 바로 희주의 연기 톤에 관한 거였어요. 이 캐릭터를 어떻게 내가 중심을 잘 이끌고 가야 하는지, 그래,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틀어져도 캐릭 너무 약간 과하게 보여질 수 있겠다라는 어떤 우려가 제 스스로 있어서, 아, 그러면 희주라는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? 어떤 생각을 할까? 이게 사실은 제 스스로도, 어, 확 공감이 되는, 되지는 않았어요. 저도 많이 어려웠고, 그래서 그 전에 촬영했던 작품들에서는 그 캐릭터에 대한 어떤 공감이나 이해가 있었는데 희주만큼은 그것이 잘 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생각해낸 게 그냥 현장에서 느껴지는 대로 그러면 연기를 하자. 무언가를 막 내가 준비를 하고 뭔가 계산해서 한다기보다는 현장에서 내가 가지고 가는, 내가 지금 이렇게 느끼는 어떤 그런 <laughs> 이상한 감정들을 그냥 표출해보자. 네, 뭐 어떤 스릴러라서 뭔가 뭐 이렇게 부담감이 가고 이랬던 것보다는 이 캐릭터 자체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